트위터에서 난리난 고양이녀. <laughs> 아, 머리가 아프다. 씨발. 여친 화난 거 모를 때 대처법. 오빠, 왜 내가 아까 화냈는지 진짜 몰라? 알아. 안다고? 내가 왜 화냈는데? 아는데 말하고 싶진 않아. 뭔데 안다며 말해봐. 아니야, 그냥 말하라고. 넌 왜 내가 말하고 싶지 않은지 몰라? 아이돌식 인사를 이해를 못한다는 웃대인. 아이돌식 인사는 정말 이해가 안 감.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 아이돌들을 보면 자기 팀 구호를 외치고 안녕하세요 뭐뭐입니다 이러잖아. 난 팀 구호하는 게 너무 오글거림. 예를 들어서 트와이스는 One in a Million, 레드벨벳은 해피니스 이런 거 있잖아. 그걸 안 해도 뜨는 팀은 뜰 텐데 말이야. 연예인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처음 만나는 사람하고 인사하면 안녕하세요 김준표입니다 라고 하지 않아요? 그렇지만 안녕하세요 동해번쩍 서해번쩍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입니다 라고 하진 않잖아요. 아, <laughs> 이해가 쏙쏙 되잖아.